안녕 여러분, 제가 한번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만들었어요. 짜잔. 쟤네 진짜 가짜 같, 진짜 같은 가짜 아이스크림인데요. 소리도 너무 좋아요. 제가 한번 부시기를 해볼게요.
뽀개볼게요.
어, 제가 힘들게 만들었는데 부신다뇨.
마지막 에이에스엠알.
더 가까이 와주세요.
뚜뚜뚜뚜.
과연, 과연 어떻게 될까요?
에이에스엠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저도 에이에스엠알.
하세요 이제.
어, 제가 여기 제가 부셨거든요. 근데 여긴 내가 이미 부셔놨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안에 뭐예요?
이거는, 어, 이거 클레이예요.
어머.
네, 부셔놨지만 여기가 중요하더라고요. 가운데. 그래서 제가 이거는 그냥 뺄게요. 여러분 생각, 여러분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아이스크림.
이건 뺄게요.
자, 이제 재료 해주세요.
준비. 제 제대로 합니다. 원, 투, 원,
투. 지금 여기로 오세요. 아.
원, 투, 쓰리, 고.
고. 우리가 하나
너무 안 부셔지는데, 짜잔.
안에 뭐가 있는 겁니까?
모르겠어요, 저도.
저 한번 부셔볼래요, 한 번만요. 한 번만 부셔볼래요. 감사합니다. 부셔볼게요, 저도. 아이스크림 한 번만 쫙 눌려주고.
<laughs>
어, 뭐야? 방금 소리 들었어요?
방금 소리 들었죠? 그건 그렇게 하고 놀는 거예요. 이제 내가 부실게.
이 가장났지만 괜찮다. 바꾸는 중. 후.
아,
좀 여기서 오세요.
이게 짜잔. 이 안에 이거 봐봐, 이거 아이슬라임이에요.
보여주세요.
여기 줄게요.
뭐야?
느낌이 약간 그 끈적하죠?
오, 큰절림 슬라임.
자, 소리 들어보세요.
좀 여기서 오세요, 좀 여기서.
아, 소리가 안 나요, 이제. 딱딱해가지고.
여기도 해볼게요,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너무 딱딱해서, 너무 딱딱해서 얘가 소리가 안 날 수도 있어요.
한번 다시. 자.
하나, 둘, 셋.
나쁘지 않은데요. 나도 이것도 한번 뽀개볼게요.
저 이거 하나 뿌려볼게요.
이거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거 안 부셔져.
음, 저희 힘이 너무 부족한데. 서울씨!
이거 부셔봐.
서울씨, 이거 맞아요? 왜 이렇게 두꺼워요? 두,
아니, 이거 소리 들어봐요. 잠만요.
소리. 자, 여기 아직 많이도 남았어요. 오, 잠깐만. 저 젤리.
내가 없애기!
에이! 나쁜 언니.
나도 한 번 더. 오! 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제일 중요해 보이는데.
오, 소리, 소리.
에이에스엠알. 오.
오, 미니 아이스크림인데요, 미니 아이스크림.
빨리 소리나 들으세요. 이거 어디에서 만드신 거예요?
이거 저 차, 학교에서 창의미술에서.
어머. 그래서 학교까지 들고 가신 거예요?
아니요, 학교가 들고 가셨겠어요?
아, 학교에서 만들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응, 그렇겠지? 짠.
야, 끝. 어.
아, 잠깐만, 소리.
아.
자, 소리. 잠깐 기다려. 자, 이제 안녕, 여러분.
여러분, 안녕.